투싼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세련된 디자인, 편의 안전 사양도 잘 갖추어져 있어 20대에서 50대까지 전 연령에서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오늘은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을 살펴본 뒤 최대한 싸게 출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싼은 페이스리프트 이후 더욱 듬직하게 다듬어졌는데요. 전면부를 보면 기존 삼각형 헤드램프 DRL이 사다리꼴 형태의 그래픽으로 변경된 모습입니다. 그릴 메쉬도 더욱 간결한 패턴을 갖고 있고요. 헤드램프와 그릴뿐만 아니라 범퍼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형상 자체가 단순해진 대신 언더커버를 더욱 두껍게 마감하여 전체적인 인상이 더욱 강인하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연상케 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전작과 큰 차이는 없으나 전면처럼 하단 범퍼가 조금 더 간결하고 듬직하게 변했어요. 가장 큰 변화가 있는 실내를 살펴볼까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분리형에서 일체형으로 변경됐으며 최신 UI 시스템 CCNC가 적용됐습니다. 센터 fascia는 터치 방식으로 바뀌었고 센터 콘솔은 이중 구조로 컵홀더나 무선 충전 패드의 사용성이 전보다 더 나아졌습니다. 이 외에도 칼럼식 기어로 변경, 파노라마 선루프, 넓어진 트렁크 등등 변화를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너 평가도 대체적으로 높은 편이더라고요. 성능, 연비, 디자인, 거주성 등 전반적으로 평이 우수한 편이죠. 다만 가격이 다소 비싸다는 아쉬운 평점이 나왔는데요. 차량가는 3,213만원에서 4,161만원입니다. 옵션 몇 개 추가하고 상위 등급으로 갈수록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어 점수가 낮게 나온 것이 아닌가 합니다. 만약 투싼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트림을 48개월 할부로 산다고 가정해볼게요. 기본 가격에 취등록세, 할부이자까지 추가하면 보통 500에서 600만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차량가가 높다 보니 일시불로 차량을 구입하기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대부분 할부를 이용하시죠. 하지만 금리 인상에 따라 이자도 높아지기 때문에 장기간 갚아야 한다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 외에도 차량 구입 시 매년 내야 하는 자동차세와 보험료 비용도 적지 않아 더욱 부담이 쌓이죠. 그렇지만 이런 비용은 줄이면서 투싼 하이브리드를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장기렌트의 선구매 특판으로 출고하는 건데요. 이 특판 출고는 렌트 회사에서 미리 대량으로 발주해 구입한 차량으로 제조사 할인과 플러스 면세 10%를 적용받아 가격 혜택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잔존 가치를 빼고 나머지 금액으로 월 이용료를 계산하기 때문에 할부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이자 부담도 많이 줄어들죠. 내 명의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취득세, 보험료를 낼 필요도 없어 초기 비용이 0원인 상태에서 계약이 가능하고요. 별도의 지출 없이 매월 고정된 이용료만을 가지고 차량을 운행하기에 계획적인 예산 관리를 하기 매우 좋습니다. 추가로 차량이 자산으로 잡히지 않아 내 신용등급 하락이나 내 집 마련과 같은 자금 융통 한도에 어떠한 불이익도 주어지지 않죠. 사업자의 경우 1년에 1,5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해 종합소득세 때 절세 효과도 볼 수 있고요. 물론 개인인 경우도 비용 처리 가능합니다. 만약 사고가 나더라도 면책금 30만 원만 내면 차액 수리비는 무상으로 처리되며 이용 기간 동안 보험료 할증 없이 사고 이력은 남지 않고 운전 경력까지 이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사회초년생분들이나 보험료가 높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큰 장점입니다. 요즘은 차량 교체 주기가 짧아져서 보통은 길어야 5년인데요. 새 차로 교체하면 4, 5년 동안 끊임없이 빚을 지며 차량을 운행한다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장기렌트는 회사 명의 차량이라 1년 단위로 기간을 정해 이용한 후 기간이 종료가 되면 감가 하락 영향 없이 회사에 반납만 하시면 되고요. 인수를 하실 경우에는 만기 시점에 중고 시세에 따라 인수한 다음 되팔아 차익을 보시는 것도 가능하죠. 긴 기간에 묶일 필요 없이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53요금제로 계약하는 것도 좋습니다. 53요금제란 5년 계약을 통해 최저요금으로 이용하다가 3년이 지난 시점부터 언제든지 자유롭게 반납할 수 있는 프로모션이에요. 동일한 기간을 이용하더라도 평균 22%나 저렴하게 탈 수 있고 중간에 반납해도 위약금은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53요금제 외에도 10만 고객 감사제와 여름맞이 프로모션도 진행 중입니다. 10만 고객 감사제란 특별 할인 프로모션으로 총 278만원 추가 할인이 중복으로 되는 프로모션이고요. 여름맞이 프로모션은 계약자 전원에게 100만원 상당 신차 패키지를 증정하는 한정 이벤트이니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셔서 비용 절감 효과를 더 높여보세요. 이처럼 투싼을 저렴하게 출고하고 싶으시거나 프로모션에 대해 자세하게 궁금하신 게 있다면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간단하게 조건 남겨주세요. 링크를 누른다고 해서 돈이 드는 것도 아니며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